캐나다 출신 건축가 프랭크 게리가 디자인한 크로스 체크 체어입니다. 춤을 추는 듯 자유로운 곡선이 특징인 그의 해체주의 건축과 맥을 같이 하는 이 의자는 사과 상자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처음 디자인하였고 미국의 가구회사 놀사에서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생산되고 있으며 크기는 칠백이십, 육백삼십, 팔백오십입니다. 긴 리본 형태의 bending된 maple wood를 cross check라는 이름처럼 체크무늬 형태로 엮어 못이나 볼트 같은 결합 도구 없이 목재와 목재의 접착만으로 완성합니다. 이를 통해 직선적이고 대칭적인 전통적인 의자 디자인에서 벗어나 비정형적이고 유기적인 형태를 추구하는 해체주의적 특징을 반영합니다. 또한 대부분의 유기적인 형태의 가구가 모양을 결정하는 구조부 위에 재료를 덧붙이는 방식인 반면 이 의자는 하나의 리본 형태의 부재가 구조재이자 좌판이고 팔걸이이며 등받이를 형성한다는 점에서 기존의 의자의 개념을 해체한 것이라는 점도 해체주의적 특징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구조와 의미를 분석하여 해체함으로써 새로운 형태와 의미를 창조하는 해체주의 건축의 선구자답게 전통적인 의자 디자인의 고정된 형태와 기능에 도전하여 형태의 구조와 경계를 재정의한 대표적인 사례로 평가됩니다. 프랭크 게리의 크로스 체크 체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